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니라. 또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아, 우리나라 대표적인 예능 프로, 프로 가운데 무한도전이라는 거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야 뭐 기도 생활만 하시니라 모르실런지 모르겠지만은 어, 그냥 아주 그 전설적인 예능 프로죠. 어, 여기서 뭐 그 많은 스타들이 배출이 되었는데 이걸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권석이라고 하는 피디입니다. 아, 이 권석 피디가 책을 썼어요. 아이디어는 엉덩이에서 나온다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온다고요? 예, 아주 재미있는 제목의 예, 글인데요. 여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엠비씨 방송국의 레코드실에 가서 옛날 엘피판들을 이렇게 찾아보면은 거기 이제 빨간 줄이 그려, 그려져 있는 그런 엘피판들을 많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그 내용이 불순해가지고 이제 금지곡으로 지정되어진 그런 노래들입니다. 그런데 왜 금지곡으로 지정되었는지 그 이유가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양희은 씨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있죠. 그거는 왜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냐? 어떻게든지 사랑을 이루어야지. 그래서 이제 금지곡이 됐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배호 씨의 영시의 이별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는데, 영시는 통금 시간인데 영시에 이별하면은 집은 어떻게 가란 말이냐? 그래가지고 금지곡이 됐다고 그래요. 남이서 어떻게 가든 알아서 다 갈 건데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이제 금지곡이 됐다는 것이고요. 어, 그런 노래 아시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예, 그 노래 아시죠? 어, 신중현의 미인이라고 하는 노래인데요. 어, 이 노래는 가사가 너무 퇴폐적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금지가, 금지곡이 됐대요. 여러분 자꾸 보고 싶은 것도 이게 퇴폐입니까?
어, 그리고 심수봉 씨의 순자의 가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 이 노래는 감히 대통령 부인 이름을 썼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어, 금지곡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순자의 가을이 훨씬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순자 씨가 대통령이 된 거는 나중이고, 예, 그런데 어쨌든 간에 대통령 이름을 쓰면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금지곡이 됐고요. 어, 송창식 씨가 불렀던 왜 불러라는 노래 있죠. 왜 불러? <laughs> 어, 아이고, 야, 그래도 우리 삼 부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이 진짜 매너가 있어. 박수도 치고. 내가 지금 계속 설교하는데 한 분도 박수 친 적이 없거든요. 예. 아, 그 노래는 왜 금지가 됐은 줄 알아요? 아, 장발, 경찰들이 장발 단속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경찰들이 허락 부르면서 장발 불러, 불러드리면은 왜 불러? 그리고 도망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금지곡이 됐답니다. 송창식 씨의 고래사냥 아시죠? 고래사냥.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그래서 나중에 가자 동해 바다로, 그런 노래 아시죠? 근데 이것도 금지곡이 됐어요. 왠 줄 아세요? 이 가사에 술, 노래, 춤 뭐 이런 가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청소년들한테는 유해하다. 그래서 십구 금 청소 미성년자들은 부르지 못하는 노래로 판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암울한 우리 현대사에 있었던 코미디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 이런 코미디 같은 일이 실제 있었던, 일어나 있었던 그 정치적인 이유가 분명히 있었겠지만은요, 이미 다 지나간 일이니까 다 접어두고요. 문학적으로만 말하자고 하면은 이 금지곡을 판명하는 사람들이 노랫말의 전체 문맥 속에서 그 내용, 그 말의 가사의 뜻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아니, 않고 그저 나오는 단어에 집착하다가 보니까 이런 엉뚱한 오해가 나오게 됐던 겁니다. 근데 그 가수들은 그 노래 불러가지고 벌어먹고 살았어야 되는데 얼마나 답답하고 황당했겠습니까? 어, 내가 무슨 말을 하거나 또 남의 말을 들을 때에 오해의 소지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를 선택함에 있어서 신중해야 되고요. 또 누가 말을 할 때 아주 신, 진지하게 경청을 해야 합니다. 말하는 것, 이게 대단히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요. 또 조심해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후반부에 여섯 개의 반제가 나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 첫 번째가 이제 살인이었고요. 두 번째가 간음이었고요. 세 번째가 이혼이었고요. 네 번째가 맹세, 다섯 번째는 그 보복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 여섯 번째는 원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맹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그냥 말해도 되는데 왜 맹세까지 하면서 말을 할까요? 어, 예를 들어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는 뭐 국기에 대한 맹세 같이 어, 자기 자신에게 계속해서 각인을 시키고 마음을 다짐하기 위해서 맹세를 하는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아주 정말 중요한 일이고 맹세할 만큼 의미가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표명하기 위해서 내가 맹세하건대 꼭 우리가 이건 사실이고 이렇게 해야 돼 하면서 이제 말을 강조할 때 맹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 이미 이 사람이 하는 말에 신뢰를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뭐라고 말을 해도 사람들이 잘 믿어주지 않을 것 같으니까 내가 맹세하건대 반드시 이 말은 참이라고 그러면서 아주 억양을 높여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맹세한다는 말만 듣고 그 말을 믿고 반응을 하게 되어지면은 난처한 일을 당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맹세를 하는 것은 무조건 잘못이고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까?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떤 이단에서는요, 이거를 문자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요, 무슨 맹세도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심지어 국기에 대한 맹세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더 나아가서 결혼할 때 서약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맹세잖아요. 결혼할 때 서약도 하지 말라, 그렇게 가르치는 이단이 있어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해석이죠. 어, 사실 구약 성경에 보면 그 맹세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은 전혀 거짓이 없으신 분이죠. 하나님 말씀하시면 말씀 그, 그대로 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게 없어요. 언제나 다 그대로 이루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따금씩 맹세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 하나님 자신이 맹세한 경우가 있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거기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한다 하시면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네 후손들이 많아질 거다, 그런 약속을 하시죠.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정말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그 후손들이 많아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너무너무 바라는 일이지만은 여러분, 아브라함 입장에서 그게 잘 믿어질까요? 그랬으면 좋겠지만은 진짜 뭐 그런 날이 오겠어? 진짜 그런 일이 있겠어? 그 아브라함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의구심 떨어버려라. 내가 분명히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네 후손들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아브라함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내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까지 하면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친히 이렇게 맹세를 하셨을 뿐만 아니고요, 우리에게 맹세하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어요. 신명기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하실까요? 시작. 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뭐하라? 맹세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도 분명히 당신의 이름으로 맹, 맹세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경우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어, 이야기인데요. 어떤 사람이 이제 여행을 며칠 떠나기 위해서 자기 집에서 길리우는 양을 가까운 친지에게 부탁을 했어요. 어디 좀 다녀와야 되겠는데 며칠 동안 내 양을 좀 잘 돌봐주세요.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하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요. 그 맡은 양이 이 집에 와가지고 죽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남의 양을 맡은 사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당신 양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걸 잘 믿어주지 않잖아요. 그것 때문에 결, 결국은 이 좋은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고 참 너무너무 난처한 입장이잖아요. 그럴 때에 그, 어, 양을 맡았던 사람이 그 주인한테, 원래 주인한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이 양이 내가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니라 양이 당신 떠나자마자 죽었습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인은 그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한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믿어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해배상도 청구하지 말라.
그러니까 사실 이 죽은 양 문제 때문에 사이가 두 사람의 관계가 깨질 수 있는 그런 위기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함으로 이것을 잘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맹세라고 하는 것이 서로의 관계를 신뢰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순기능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게 다 그렇지만 원래는 좋은 뜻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규례를 주셨는데 이게 나중에는 점점 사람들이 그걸 악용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 특별히 이제 예수님 시대에는요, 맹세를 하면 사람들이 믿어준다, 이걸 이용해 가지고요, 자기의 어떤 주장을 관철하거나 아니면 사실은 일정 부분 거짓이 숨어 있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맹세한다, 그런 이제 표현들을 사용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거짓말을 지어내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그렇게 말하기에는 너무 겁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늘을 두고 내가 맹세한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땅을 두고 맹세한다. 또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맹세할 수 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자기 머리를 두고 맹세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거짓인데 이렇게 이제 맹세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하늘로도 말고 땅으로도 말고 예루살렘으로도 말고 네 머리로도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거짓말이 다분히 섞여 있는 맹세이기 때문입니다. 불행하게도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정직한 것처럼 보이려고 이것저것 막 끌어다가 거짓 맹세를 하는 아주 나쁜 버릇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사회가 믿을 수 없는 사회요, 타락한 사회였는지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도 종종 나는 어느 교회 다니는 집사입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얘기하고요, 사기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이 있습니다. 처음 만나가지고 대짜고자 나는 어느 교회 집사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면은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아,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래. 너무 순진하게 믿었다가 아, 큰코 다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맹세하면서 어, 거짓을 지어내는 이런 상황이 만연된 상황에서 예수님이 오늘 우리 본문에서 뭐라고 하셨어요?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인데요.
거기 한번 같이 봉독하실까요? 시작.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또 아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어떻게 하라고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삼십육 절에서 설명을 하셨어요. 거기 보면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그랬어요. 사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의 능력이 너무 유한하다는 거예요. 머리카락 하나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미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지키지 못할 상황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빚을 줬어요. 그래서 이제 빚을 갚겠다고 했는데 나도 사실은 누구한테 돈을 받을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돈을 주면 그 돈을 내가 빚진 사람한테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언제까지 돈을 갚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가져왔으면 당연히 그렇게 했겠죠. 근데 이 사람이 돈을 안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뭐 있어야 갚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원하지 않았죠. 주, 받기만 했으면 줄 터인데 받지 못했기 때문에 주지 못하는. 뭐 내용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하지만 어쨌든 간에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거짓말을 한 꼴이 된 겁니다. 너희 머리 하나 희고 검게 할 수 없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제한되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면은 못 지킬 상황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도무지 맹세하거나 약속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 이야기 잘 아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하시죠. 오늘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도망하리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주님, 다른 사람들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장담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 말 끝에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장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죠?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말했을 때 그의 진정성을 우리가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그때 그는 정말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정말 순수했고요. 정말 진실했습니다. 베드로의 그 마음은 우리가 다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가 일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정말 유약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장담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거짓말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서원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다급하면 서원하죠. 하나님 이렇게만 들어주시면 내가 뭘 하겠습니다. 서원 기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기도가 혹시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상황이 달라지게 되어지면 그 내가 서원한 것을 갚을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서원했고 꼭 그렇게 하려고 했었지만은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함부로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면 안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삼십칠 절 한번 같이 봉독하시죠. 삼십칠 절 시작. 오직 너희 말은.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라 하라 그랬는데요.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로는 말이 진실해야 됩니다. 어떠해야 된다고요? 말이 진실해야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것을 아주 우습게 생각합니다. 흔히 합니다. 예. 여러분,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말을 좋아하고 지어내는 자는 결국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우리가 영어로 manipulate라고 하는데 조작하는 거 있잖아요. 정치인들은 여론을 조작합니다. 예. Manipulate public opinion, 그래서 여론을 조작하죠. 예. 사업하시는 분들은 장부를 조작하죠. Manipulate account, 장부를 조작합니다. 여러분, 자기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조작하는 것은 그건 우리 그리스도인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의 말이 진실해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심방을 다니면서 필요한 가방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가방 가게에 가가지고 저 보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가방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들고 주인한테 이거 얼마세요? 얼마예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주인이 아, 혹시 목사님 아니세요?
그렇게 되묻더랍니다. 자기가 목사인 줄을 알아보니까 너무 반갑기도 하고, 어, 그런데 어떻게 아셨어요? 아, 그냥 나는 척 보면 알아요. 예. 들어오시는데 벌써 인상이 선하시고 매너도 좋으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나는 교회는 안 다니지만은 내 친구들이 교회 많이 다니는데 나는 척 보면 목사님 알아요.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어떻게 목사님한테 이문을 남기고 이 가방을 팔겠어요? 예, 원래 이 가방은 이만 칠천 원인데 칠천 원은, 칠천 원은 그만두시고 이만 원만 내세요. 목사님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자기 탁 목사라고 알아보고 알아서 깎아주고 하니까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만 원 내고 이제 그걸 사가지고 집으로 왔습니다. 며칠 있다가 이제 목사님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바, 가방 자랑스럽게 들고 갔는데, 가서 보니까 자기 친구 목사도 똑같은 가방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찾아갔습니다. 가가지고, 아, 내가 며칠 전에 어느 가방 가게 갔더니 나를 착 보더니 목사를 알아보고, 그리고 제가 자기가 알아가지고 어, 이문 안 남기고 판다면서 이만 원 주고 이거 사왔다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 목사가 깔깔대며 웃으면서, 야, 이 친구야, 장사하는 분이 본전에 판다는 걸 믿는 사람이 있냐? 응? 나는 이거 만 오천 원 주고 사왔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속이기 쉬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다 자기 마음 줄 알아. 누가 말하면 귀가 얇아가지고 다 그런 줄 아는데. 예. 여러분, 땅이 오염되고 회복되려면 적게는 수십 년에서 많게는 백 년이 걸린다고 그래요. 신용을 쌓아가는 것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잃어버리는 것은 순간입니다. 단 한 번의 거짓말로 내적으로는 자기 인격에 치명적인 상처를 가게 되어지고요. 외적으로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불신의 사람으로 낙인을 찍혀버리게 되십니다. 그래서 절대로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이 거짓 없이 순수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과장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거짓말이죠. 지나치게 과장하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큰 소리 치지 마세요. 목소리 큰 사람일수록 거짓말일 수가 있어요. 얘기하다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면 그때부터 거짓말이 나올 수 있어요. 왜 갑자기 조용조용히 얘기하다가 갑자기 큰 소리로 말하겠어요? 뭔가 숨기는 것이 거짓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남을 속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진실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기, 마, 자기 말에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기 말, 자기가 한 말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됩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입니다. 한번 같이 봉독하실까요? 시작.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사람이 아멘. 거기 보시면 서원하였거나 서약하였으면 어떻게 돼요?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해야 된다. 자기가 입으로 말한 그대로 다 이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에 대한 책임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어, 중국의 사상가 가운데 한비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입언 출언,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문자 그대로는 뭐예요? 입언, 들어오는 말, 출언, 나가는 말, 뭐 그런 뜻인데요. 어, 군주가 신하로부터 말을 듣고 그 말을 입언, 들을 때도 삼가 조심해야 된다. 그런 뜻이고요. 출언은 뭐예요? 신하가 군주한테 말을 내뱉을 때도, 말을 할 때도, 출언할 때도 삼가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말을 하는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말을 듣는 사람도 조심해야 된다. 네. 그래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서로에게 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결혼할 때 다 결혼 서약을 했죠. 서약을 했다고 하면은 진실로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존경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약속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말에 대한 책임을 지시길 바랍니다. 약속을 잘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가 한 말에 대하여는 끝까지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아니하면 결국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결국은 모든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말게 되는 겁니다. 결국 점점 그 인생은 황폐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한 말에 대하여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말이 심플하고 단순해야 돼요. 어때야 된다고요? 심플하고 단순해야 돼요. 예, 공자의 논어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예, 교언 영색 선의인, 예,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말을 교묘하게 꾸미고 그리고 얼굴빛을 좋게 꾸미는 사람은 한 자락 뒤에 뭔가 숨겨두고 있는 것이다.
한 자락 뒤에 뭔가 숨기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말을 교묘하게 꾸미고 그 다음에 자기 얼굴을 좋게 꾸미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가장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라, 그런 얘기죠. 여러분, 우리의 말은 화려하게 꾸미기보다는 담백해야 한다. 그런 교훈입니다. 삼십칠 절에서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라 하라 했는데요. 유진 피터슨이 메시지 성경에서 이 부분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표현을 했는데, 그러면 그렇다, 아니면 아니라고만 하여라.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정직한 삶을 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조건은 심플 라이프입니다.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단순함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도 용기예요. 아니면 아니라, no, 아니면 no면 no라. 단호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말이 담백해야 합니다. 말이 길고 말꼬리를 흐리는 사람들하고는 거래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또 말을 할 때 다른 사람의 눈을 쳐다보지 못하고 말하는 사람하고도 거래하지 않으시는 게 아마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입니다. 우리의 말도 그렇고 우리의 삶도 그렇고 심플하고 담백해야 합니다. 여러분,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주님의 말씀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죠? 첫 번째로는 말이 진실해야 된다 그랬죠. 두 번째로는 자기 말에 책임을 져야 한다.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세 번째로는 말이 심플하고 단순해야 합니다. 그렇게 사셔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귀한 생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거짓 헛된 맹세를 하지 않게 하시고 거짓말에 종노릇하며 끌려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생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경기중앙교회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저들의 가정과 그 생업의 현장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